Dobar dan, kako ste? 안녕하세요. ECK교육 세르비아 강사 박경민입니다. 자, 이번에서는 세르비아어 기초 단계인데요. 이 강좌에서는 세르비아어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있으신 분, 혹은 세르비아어에 대한 문법적인 기초적인 지식이 있으신 분을 대상으로 세르비아어를 실질적인 상황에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배워볼 계획입니다. 세르비아어, 실제로 사용되는 세르비아어 한번 배워볼 생각이고요. 세르비아에서 실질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어떠한 표현이 생기고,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표현이 생기는데 그 표현에는 어떠한 문법적인 요소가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초편 강좌에서의 강의 모두들은 실제 세르비아에 쓰이는 그런 세르비아어를 기준으로 했고요. 여러분들의 세르비아 활용에 좀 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그런 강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1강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르비아에서는 정말로 세르비아 사람들이 커피를 정말 자주 마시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마시고, 아침 먹기 전에 마시고, 아침 먹고 나서 마시고, 저녁, 점심 먹기 전에 후에 마시고, 잠자기 전에 마시고 그렇습니다. 정말 커피 많이 마시는데요. 세르비아에서 그만큼 의식주만큼이나 중요한 커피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르비아에서는 먼저 카페가 많이 있어요. 한번 볼까요? 카페를 보시면은 세르비아에 그 도나우강이 있거든요. 세르비아어로는 두나브라고 하는데 이 도나우 혹은 다뉴브강 중심으로 이렇게 카페가 쭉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배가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카페가 둥둥 떠다니고 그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카페를 마시고 있습니다. 자, 세르비아에서 카페 한번 드셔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러려면 세르비아에서 세르비아어로 주문할 줄 알아야겠죠? 자, 세르비아에서 세르비아어로 커피를 주문하는 법. 세르비아어로 커피 한 잔 마실래요? 뭐라고 표현할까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으로 먼저 확인을 하겠습니다. 먼저 hoćemo li를 붙입니다. 이거 자체는 우리가 이거 자체의 뜻은 우리가 이것을 원합니까? 라는 뜻입니다. Hoćemo로 끝났죠. 뭐, 우리가 뭐뭐 하다, 우리가 뭐뭐 하다. 무엇을 할까요? Hoće, 원하다, 우리가 원하다 라는 뜻이고요. Li, 물어보는 의문문형인 거죠. Hoćemo li. 그리고 na kafu, 커피를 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hoćemo li na kafu, 우리 커피 마시기를 원하나요? 라는 뜻이고요. 정확한 뜻은 우리 커피 한번 마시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이거 자체가 하나의 표현입니다. 무슨 뜻이냐? 이 자체가 우리 한번 커피 한번 마셔요 라는 뜻입니다. 이 뭉텅이가요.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Hoćemo li na kafu.
Hoćemo li na kafu가 되겠습니다. 세르비아어에서 그런데 이 문장 첫 번째 흐 발음은 약해집니다. 약해지거나 묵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거의 사실상 오, hoćemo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Hoćemo li na kafu, hoćemo li na kafu가 되겠습니다. 커피 한번 마실래요? Hoćemo li na kafu. 그리고 그 대답으로서는 그대로 이어줍니다. Hoćemo, hoćemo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커피 한번 저랑 한번 마실래요? Hoćemo li na kafu. 물론이죠. 그럼요. 같이 마십시다. Hoćemo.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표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Voliš li espresso. 여기 보시면은 li 의문문형으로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떤 것을 이야기하냐면요. Voliš, volite. 자, sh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격식체인 것이죠. Ti를 너를 기준으로 말을 하는 거고요. Te, te로 끝났네요. 자, vi 조금 격식적인 이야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voliš, sh, 너, 너의 행위인데 voliš 좋아하다 라는 뜻입니다. 너가 좋아하다 라는 뜻이고요. 마찬가지로 volite 같은 경우에도 좋아하는 건데 그 대상이 당신인 거죠. 정칭으로 당신이 좋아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 뒤에 있는 li라는 것은 의문문형을 나타내는데 voliš li 혹은 volite li 이 자체는 좋아하십니까? 혹은 좋아하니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뒤를 볼까요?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입니다. 자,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voliš li espresso, 에스프레소 좋아하니? 혹은 volite li espresso, 에스프레소 좋아하십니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자체도 하나의 표현으로 우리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에스프레소 좋아하시나요? Volite li espresso, volite li espresso. 에스프레소 좋아하니? Voliš li espresso, voliš li espresso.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Da. 그래, 좋아. Da, da 라고 하고요. Ali, ali. 하지만 sa šećerom, sa šećerom 이라는 뜻은 설탕과 같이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스프레소는 에스프레소인데 설탕과 같이 라는 뜻을 말합니다. Ali sa šećerom, 나는 설탕과 같이 먹는 것을 좋아해. 에스프레소에 설탕을 넣어줘 라는 뜻입니다.
Važi, važi 라는 뜻은 오케이 라는 뜻입니다. 알겠어 라는 뜻입니다. Važi. 다시 한번 볼까요? Voliš li espresso? 너 에스프레소 좋아하니? Volite li espresso? 당신 에스프레소 좋아하십니까? Da, 그렇습니다. Ali sa šećerom. 그러나 설탕과 함께 važi, 알겠습니다. 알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Gde, gde je, 어디에 있습니까? Gde je, 뭐가 어디에 있다는 걸까요? Kafić, kafić라는 것은 카페라는 뜻입니다. Gde je kafić? Kafić, 아니, 카페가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뜻입니다. Gde je kafić? Kafić je. 카페는 어디에 있을까요? Tamo, tamo 라는 뜻은 저기 라는 뜻입니다. 저곳, 네, 저곳이라는 뜻입니다. 카페는 저기에 있어요. Kafić je tamo 이렇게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Gde je kafić? 카페 어디에 있나요? Kafić je tamo. 카페 저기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시 Hoćemo li na kafu? 커피 마시고 싶으신가요? Hoćemo, 먹고 싶어요. Voliš li espresso? 에스프레소 먹고 싶니? Volite li espresso? 에스프레소 먹고 싶으신가요? Da, 그렇습니다. Ali sa šećerom. 하지만은 설탕과 같이요. Važi, 알겠습니다. Gde je kafić? 카페 어디에 있죠? Kafić je tamo. Kafić, 카페 저기에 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